네, 안녕하세요. 용궁도령 최기택입니다. 자, 오늘 시간에는요, 백호대살에 대해서 어, 여쭤보시는 분들이 많아서 어, 제 나름대로 좀 뽑아봤습니다. 어, 이게 성공한 사람들의 특징이거든요. 특징을 좀 많이 반영한 살이 백호대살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근데 백호대살은 어, 뜻을 의미하자고 하면은 흰색 호랑이가 고기를 물고 들어가서 피를 질질 흘리면서 어, 죽는 살을 여러분들 백호대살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이거를 잘 써먹어야 되겠죠. 긍정적으로 대처를 잘 하셔야 되고 대박나는 법이 있어요, 여러분들. 어, 금전적인 부분보다는 부정적인 많은 기운을 뻗치는 게 백호대살입니다. 그래서 변동성이 좀 심하게 들어오고요. 어, 쉽게 사고 날 거를 갖다가 크게 사고 날 수가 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백호대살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어떤 분일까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요. 어, 좀 화려한 직업이 되게 많아요. 특히 뭐 연예인들, 아니면은 뭐 정치하시는 분들, 그리고 또 예술가들, 그리고 언론인, 또 아티스트 분들, 이런 분들, 또 저희 같은 무당들도 <clears throat> 백호대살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를 긍정적으로 잘 활용할 수 있는 띠가 있어요. 자, 연주와 월주와 시주를 따집니다. 저 무당입니다, 저는. 근데 이제 이거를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셔서 제가 공부를 좀 했어요. 그래서 어, 긍정적으로 쓸 수 있는 띠, 처음으로 말씀드리면 갑진생, 을미생, 병술생, 정축생, 무진생, 임술생, 계축생입니다. 지금 이분들은 어, 백호대살의 기운이 엄청나게 강한 사주를 갖고 있는 분들이에요. 어, 작은, 어, 또 작게 들어오는 갑자에 또 들어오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또 작은, 작은 갑자가 있고, 어, 강한 갑자가 있다고 합니다. 자, 작은 갑자는 을미생, 정축생, 계축생입니다. 그리고 강한 갑자가 들어오는, 그러니까 백호대살의 기운이 좀 강하고 약한 거죠. 강한 거는 갑진생, 병술생, 무진생, 임술생.
이분들이 백호대살의 기운이 강하게 들어옵니다. 근데 이분들의 특징이 있어요. 특징. 직업적으로 피를 흘리는 직업을 많이 갖고 있어요. 예를 들면 의사 하시는 분들, 또 간호사, 또 검찰이나 경찰, 또 군인, 또는 종교적으로도 갖고 계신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예를 들면 뭐 우리 같은 무속인들, 또 철학하시는 분들, 또 사주 보시는 분들, 이런 분들도 백호대살이 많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성공을 할 수 있는 기운이 좀 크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근데 하지만 외로운 사주가 바로 하나 중에 백호대살이에요. 금전을 모으고 성공은 하겠지만 사람들로 인해서 조금 많이 힘들어하고 조금 외로움을 많이 타야 되고 이런 일주를 갖고 있는 사람, 살이 바로 백호대살이에요, 여러분들. 백호대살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무조건 좋은 건 아닙니다. 어, 근데 백호대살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요, 그릇 자체가 커요. 음식을 시켜도 크게 시키고, 사업을 해도 적게 하시는 게 아니라 크게 하시고, 뭐 밥을 먹어도 통 크게 드시고, 술을 드셔도 통 크게 술을 드시고, 뭐든 다 커요. 이분들은 큰 사업가가 되게 많아요. 사업가가 되게 많고, 이 살을 잘 이용해서 잘 풀어주면은 진짜 큰 재물을 가질 수 있는 그런 분들이 되게 많습니다, 여러분들. 내 사주에 백호대살이 있느냐 없느냐. 자, 제가 아까 불러드렸어요. 작은 갑자, 을미, 정축, 계축. 강한 갑자가 들어오는 게 갑진, 병술, 무진, 임술생입니다. 자, 이 띠에 해당하지 않더라도 뭐 여러 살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뭐 백호살도 있고 뭐 무슨 살도 있고 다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어, 꼭 내가 백호대살을 가-, 없다고 해서 실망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백호대살은 말 그대로 큰 재물을 불러올 수 있는 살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들 백호대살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외로운 사주가 들어오시니까 조금 많이, 어, 주변을 좀 챙기시는 것도 나쁘지 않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용궁도령 최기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